지금 이 플레이 자체만으로도 배를 조금이나마 더 불린 건데
에.
네.
아 이게 이렇게 장욱 입장에서 시작부터 좀 짜증이 나는 상황이 됐어요.
음.
네.
사실 보호막 충전소가 이게 깨지더라도 앞마당 수정탑 쪽에다 지었어야 되거든요. 근데 언덕 위로 짓게 되면 이건 보호막 충전소가 있기 때문에 뭐 앞마당이 깨진다 그런 최악의 상황은 안 나오겠지만 이미
어.
네.
주도권이 없죠.
음.
그렇죠. 벙커도 완성됐고 안쪽에 들어가서 계속 견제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입구까지 붙어서 소리까지도 이어지고 있어요.
어. 이러면 주도권은 진짜 완벽하게 넘어간 겁니다.
이거 사이클론 타이밍에 경기 끝날 수도 있어요. 그 앞마당 지역 쪽에 추적자 때리고 추적자 빠지면 이거 선
음.
어?
불멸자 아니고 분광기거든요.
네.
분광기?
이거 앞마당 연결체 목공을 고정 꽂고 연결체 깨는 순간 이거 운영 아예 안 됩니다.
사이클론 들어옵니다.
아, 이러면 화력 대결 자체 안 되거든요. 지금 프로토스 입장에서.
네.
어 이거 앞마당 깨지면 경기 끝나는 거거든요 이거?
어, 터지는데요.
네, 뭐 해외 대회 ladder 포함해서 전진 병영은 정말 많은 테란들이 시도하지만 그것만으로 이 연결체를 깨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네. 여기서 터집니다.
그리고 조성주 입장에서 너무 이상하잖아요. 뭐야 앞마당.